시누네는 5살 딸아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추석 때 시누가 혼자 왔더라고요. 사이가 안 좋은지 몰랐는데 뭐 어찌저찌 이혼을 하기로 했다네요. 자세한 건 묻지도 않았습니다. 워낙 알아서 잘하시는 분이라서요. 그래서 시누이가 자기가 일을 해야 할 것 같다면서 시부모님께 딸을 좀 맡아달라고 했거든요. 원래는 결혼 후에 쭉 전업주부였습니다. 그 일이 생산직종 일이며 주 야간 교대 근무가 있어서 야간 근무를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밤에도 일을 해야 한다면서 시부모님께 맡아달라고 했는데 시부모님도 두 분 다 아직 일하고 계셔서 힘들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어린이집 종일반하고 저녁에만 봐주면 된다고 자기가 돈을 벌어야 애를 키우지 않겠느냐고 하대요. 저희 신랑은 애를 엄마가 키워야지 두 분 다 일하시면서 애를 어떻게 보느냐, 저녁에 잠깐이 말이 잠깐이지 네가 더 잘 알지 않느냐며 뭐라고 했더니 혼자 투덜투덜 거리며 마무리가 된 듯 싶었죠. 그러고 나서 저녁 먹고 치우고 다 같이 거실에서 과일을 먹으면서 TV를 보는데 저는 너무 급하게 먹었나 얹힐 것 같아 집 근처 한 바퀴라도 돌 겸 나왔거든요. 근데 신우가 다다 뛰어오더라고요. 얘기 좀 하자면서. 그러면서 말하더군요. 올케, 그러지 말고 애 좀 봐주라. 내가 어린이집 비용, 애한테 들어가는 비용 다 줄게. 올케 애 키우는 거 보니까 잘 키우더라. 겨우 애 하나 더 생기는 거고 애 키워봐서 잘할 거 아니야. 둘이 나이도 비슷하고 애들도 같이 놀고 하면 올케도 더 수월하고 좋지 않겠어? 내가 한 달에 두세 번 주말에 볼게. 가족끼리 도와줘야 나도 이 위기를 헤쳐나가지. 순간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정색하고 얘기를 했습니다. 애한테 들어가는 비용이 얼만지 알지 않나요? 그걸 어찌 다 줄 거예요? 애 하나 키우는 것도 힘든데 거기에 한 명이 더 생기는 거예요. 나이가 비슷하니 더 부딪힐 일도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한 달에 두세 번 주말에 보러 온다는 건 그날을 제외한 모든 평일 주말을 봐달라는 건데 말이 되냐고요. 돌보미 서비스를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랬더니 어떻게 남의 손에 맡기느냐면서 매정하다고 난리를 치대요. 그래서 제가 그럼 낮에 일하라고 했더니 낮에는 할 만한 게 없대요. 돈도 안 되고요. 신우가 결혼 전 공장에서 생산직으로 일했어요. 그렇다 보니 자격증이나 경력이 없어서 사무직이 어렵겠죠. 그런 대책도 없이 이혼하기로 한 것인지 아이를 키울 자신이 없으면 아빠한테 보내던죠. 신우는 열받아서 쌩 가버리고 시부모님 아이고 아이고 하시면서 쟤를 어쩌면 좋으냐고 한숨만 쉬시고 신랑을 미친 것 정신 빠진 것 하면서 시부모님께 절대 봐주지 말라고 전화에 먹도록 정신도 못 차린다고 화를 내더라고요. 시부모님께는 저한테 한 얘기는 말씀을 안 드리고 집에 와서 남편한테만 얘기를 했습니다. 남편은 말로는 안 된다고 한번 받아주면 끝까지 받아줘야 된다고 하는데 그래도 핏줄인지라 신경을 쓰이나 보더라고요.
저는 절대로 받아줄 생각이 없는데 오늘도 메시지가 왔거든요. 잘 생각해 봐달라고요. 자기가 그 일을 하면 월 300 정도 벌 수 있다네요. 한 달에 50에서 100 정도 주겠다고 그 정도면 되지 않느냐고요. 돈이 문제가 아닌 것을 조카도 참 불쌍하네요. 또 연락이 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후기. 많은 분들이 자기 일처럼 화내주실 줄은 몰랐는데 공감해 주시기에 왠지 위로가 되고 마음이 풀리는 기분입니다. 오늘 아침에 시누 전남편이랑 남편이 통화를 했다고 하네요. 그런데 통화로 알게 된 이야기에 헛웃음이 나오네요. 시누는 이미 야간에 일을 하고 있고 거기서 남자를 만났대요. 전 남편은 최근에 실직을 했는데 그 사이에 자기가 돈 벌겠다며 나가서 취직을 했다가 다른 남자와 그렇게 됐다네요. 전 남편은 실직을 해서 위축이 되고 죄책감에 말도 못하고 그냥 이혼하자고 하고 부모님 댁에 가 있다고 합니다. 결국 귀책 사유는 시누이한테 있는 거죠. 조카 얘기를 했더니 원래 애 아빠가 데리고 가겠다고 했는데 시누가 죽어도 안 된다고 내 딸 내가 키울 거라고 악을 썼다네요. 그래놓고 왜 다른 사람한테 맡기려고 하는 것인지요. 시부모님은 이혼 사유에 대해 대충 알고 계신가 봐요. 하긴 평소 같으면 자기 딸을 엄청 감싸고 도시는데 이번 일은 아무래도 시누가 잘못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별말이 없으시더라고요. 시누가 애 아빠한테도 전화를 해서 일주일이라도 애 좀 봐달라고 했대요. 자기 일해야 한다고. 애 생각해서 이혼 소리 내고도 며칠 아이 봐줬는데 그랬더니 빠짐없이 이른 아침에 끝나는데 술 냄새, 담배 냄새를 풍기면서 오후에 들어오고 그래서 화가 나서 나왔다고 합니다. 신랑한테 얘기했어요. 월 500을 줘도 못 봐준다고, 우리 딸한테 상처 주기도 싫고 우리 딸한테만 집중하기도 벅차다고요. 혹시라도 하루만 이틀만 하면서 봐줄 생각하고 있으면 나랑 우리 아이 안 볼 생각하라고요. 절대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네요. 그리고 시누한테는 전화가 왔는데 제가 우연히도 못 받았습니다. 문자가 와 있더라고요. 올케 제발 부탁해. 아무리 생각해도 올케 말고는 방법이 없어. 나 지금 하는 이 일 아니면 안 되거든. 집 월세도 내야 하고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생활비 등 내려면 낮에 하는 일로는 안 돼. 그렇다고 돌보미는 죽어도 싫다네요. 도대체 무슨 심보인지 진짜 확 욕을 퍼붓고 싶더라고요. 합의 이혼해주는 대신 양육비는 평생 안 받기로 했대요. 생각할 것도 없이 답장을 보냈습니다. 형님, 월 50에서 100으로 구할 수 있는 돌보미가 있던가요? 저는 주변에서도 못 들어봤네요. 형님은 그 돈으로 아이 키웠어요? 저는 절대로 못 키워요. 조카 데리고 오면 제 딸도 조카도 서로 눈치를 볼 거고 그러면서 내 딸이 상처받는 꼴 저는 못 보겠더라고요. 아이 하나 키우기도 힘든데 내가 무슨 자원봉사자도 아니고 절대 못 받아준다고 했습니다. 최저시급 야간수당 다 따져서 24시간 계산해서 한 달치를 미리 주면 그때 생각해본다고 했습니다. 바로 칼답이 오더라고요. 미친 거 아니냐고요. 저보고 자기가 그럴 만한 돈이 어디 있느냐고.
조카를 돌보미한테 맡기면 안 불안하겠냐고, 무슨 일이 생기면 책임질 거냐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생각할 틈도 없이 문자를 보냈습니다. 제가 엄마도 아닌데 그 책임을 왜 져요? 아이에 대한 생각도 책임도 없이 아이 데려오신 거예요? 낮에 일하시던지 밤에 일을 하고 싶으면 돌보미를 쓰세요. 한 번만 더 이런 일로 연락을 하시면 시부모님께 다 말씀드리고 시댁이랑 왕래 안 할 거예요. 신랑이랑도 얘기 끝났으니 할 말이 있으면 신랑한테 하시고요. 이렇게 보내고 차단을 했습니다. 댓글 남겨주신 덕분에 시누한테 제대로 싸댔네요. 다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시누 조카 맡아줄 일은 없을 거예요. 댓글. 애 아빠한테 보내라고 하세요. 애 봐줄 사람도 없는데 데려온 건 결국 순이한테 맡기려고 처음부터 생각한 거네요. 그 돈 받느니 내가 일하겠다고 하세요. 처음에는 돈을 줄지 몰라도 나중에는 모른 척 할 겁니다. 자기가 키우려고 한다면 맡기고 일주일에 몇 번 온다고 못합니다. 나중에는 오지도 않고 순이가 키워야 하고요. 처음부터 안 되는 일입니다. 댓글이. 주변에 진짜 저런 똑같은 사례가 있었어요. 애 봐달라 돈 주겠다고 엄마는 돈 벌러 다니면서 주말에 얼굴 한번 들이밉니다. 결국 애는 할머니가 키우고 여자는 딴 남자랑 결혼하던데요. 애만 불쌍해졌죠. 지금 맡으면 남의 자식 키우게 되는 거예요. 애는 불쌍하지만 거절해야죠. 두 번째 사연. 시어머니 못 배운 피해의식이 너무 싫어요. 안녕하세요. 시어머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이렇게 글을 씁니다. 시어머님께서 자꾸 제가 뭐만 하면 네가 많이 배웠다고 나 무시하느냐? 잘난 애가 왜 못난 우리 아들을 만나서 결혼을 했냐? 여자가 많이 배워서 뭐하냐? 라며 저를 한심한 눈초리로 보시는데 시댁만 가면 듣는 레퍼토리입니다. 어머님은 집안 사정 때문에 초졸도 못하셨어요. 저희 외할머니도 그렇고 옛날 분들 그런 분들 많잖아요. 그냥 결혼 전 남편한테 그 말을 들었을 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죠. 그리고 전 그냥 한국에서 대학 나오고 외국에서 대학원을 나왔습니다. 그때 졸업하고 취직될 상황도 아니고 저희 집안 사람들 다 대학원 나와서 사회의 집안 분위기에 이끌려 졸업한 거라 특별히 내가 잘나서 간 거다, 내가 똑똑하다 생각 안 하고 살았거든요. 남편은 대졸인데 저보다 좋은 대학을 나왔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난 뒤에 이런 문제로 시댁 가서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냥 제가 하는 건 다 잘난 척이라고 생각하시나 봐요. 같이 장 보러 가서 과일을 골라도 어머니 이게 더 튼실해 보여요 이러면 그래, 넌 많이 배워서 난 못 배워서 이런 거 고른다 이러십니다. 몇 번 그래서 아 그냥 제가 말을 말아야겠다 싶어서 무조건 내내 어머니 이러면 남편한테 가서 내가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다고 말도 안 하고 그냥 대충 대답한다고 하십니다. 남편한테 내가 뭘 잘못한지 모르겠다고 이야기를 했더니 사실 남편도 시동생도 시아버님도 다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님께서 콤플렉스와 피해의식이 심하셔서 자기 말에 조금만 딴죽을 걸면 그냥 자기 무시한다고 생각하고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마 제가 정말 마음 잡고 잘난 척을 했다면 이미 병원에 입원하셨을 듯 하네요. 이러다 보니 그냥 웃고 넘기는 말도 함부로 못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어머님께서 내가 잘난 척한다 생각할까 싶어서 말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속으로 100번은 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답을 늦게 하면 무시한다고 생각하시고요. 시댁 갈 때마다 전화할 때마다 이런 문제로 대화가 안 돼요. 그리고 자꾸 동서 앞에서 자꾸 저 자존심을 상하는 말을 해서 너무 힘들고요. 동서는 고졸 출신인데 어머님 그 말을 듣자 그래, 여자가 많이 배워서 뭐 하느냐, 많이 배워봤자 에휴 말해봤자 뭐하냐 하시며 저를 옆눈으로 쓱 보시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동서랑 어머님 짝짝꿍이 돼서 완전 저 물 먹일 때가 많습니다. 형님, 대학원까지 왜 나오셨어요? 돈 아깝게. 그 돈으로 적금을 들었으면 그게 얼마야. 안 그래요, 어머님? 속으로 전 부글부글 끓습니다. 하지만 어머님 앞에서 뭐라고 동서한테 했다가 어머님 자기 무시한다고 생각해서 입에서 거품을 물겠죠. 남편은 그냥 무시하라네요. 자기 어머님이지만 자기한테도 그런다고. 어머님께서 자기가 남편 교육을 해서 좋은 대학 보내놓고서는 남편이 말만 하면 무시한다고 넘어가시고 남편도 두 손 머리카락 다 들고 결혼만이 독립의 기회다 싶어서 대학 때부터 독립할 기회만 찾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남편 말대로 무시하면서 살고 싶어도 그래도 1년에 몇 번은 봐야 하고 그것도 동서와 같이요. 남자들 없이 여자들끼리 요리 준비할 때 그 구박들이 넌더리 나도록 싫습니다. 넌 많이 배웠다는 애가 그렇게까지밖에 못하니 하시고 옷을 선물로 드려도 넌 많이 배운 애가 감각이 이렇게 없니? 하시네요. 아, 어떻게 해야 하나요? 친구들은 원래 많이 못 배운 집에서는 많이 배운 며느리 좋아하더군요. 자식 교육 문제도 있고 집안 분위기도 바뀌고 해서. 그런데 이건 뭐 그냥 시댁만 가면 제가 이 세상에서 가장 못난 여자가 돼버리네요. 후기. 고졸 이야기 꺼낸 건 어머님께서 그래서 동서 좋아한다는 말 하고 싶어서요. 동서랑 죽이 맞는 이야기에 이유가 필요한 것 같아서 저희 친정 엄마도 고졸 출신입니다. 전 학교 때문에 뭐 색안경 끼고 사람 평가하고 이런 거 없고요. 아무튼 여기서 댓글 많이 보고 달달 외울 정도로 마음의 준비를 많이 했어요. 지난 명절 때 또 시댁에 갈 일이 있었고 가기 일주일 전부터 생각만 하면 두통이 생길 정도로 스트레스가 심했기에 이번에는 정말 마음을 단단히 먹고 갔죠. 제사 준비를 하다가 제가 전을 태워 먹었는데 동서가 이걸 놓치지 않더라고요. 형님, 대학교 대학원에서는 이런 거 안 가르쳐주죠. 알고 보면 대졸자들이 일머리 없는 사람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받아쳤습니다. 그래 동서, 내가 생각해도 고등학교만 나온 사람들이 집안일도 잘하는 것 같아. 아무래도 머리는 많이 안 써서 그런가? 몸 쓰는 일을 잘 하더라. 나도 배우고 싶네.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인데 동서, 애들도 그냥 고등학교까지만 공부시켜. 그 돈으로 적금을 들고 하면 안 그래도 요새 등록금 오른다고 난리던데. 그럼 돈 걱정 필요 없이 돈을 모을 수 있잖아. 동서 애들은 좋겠다. 다른 집 애들은 대학이다 뭐다 스트레스 받는데 안 그래도 되잖아. 그랬더니 얼굴이 빨개져서는 저한테 기분 나쁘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동서, 그동안 하는 말들에 나도 기분이 나빴을 거라는 생각은 왜 못해? 내가 대학을 나왔어도 어차피 살림하는 동서랑 똑같다고? 내가 집안일은 못할지 몰라도 직장에서는 능력을 인정받고 연봉도 내년에는 남편보다 더 많이 받아. 다 자기가 잘하는 분야가 있는 거니까 동서 삶에 만족한다고 해서 다른 사람 깎아내리지 마. 그리고는 앞치마 풀고 남편한테 가자고 하고 나와버렸습니다. 시어머니가 어딜 가냐고 하시는 거. 어머님, 오늘은 동서의 말에 너무 기분이 나빠서 그만 가야겠어요. 제가 아무리 학벌이 좋아도 삶의 지혜가 많으신 어머님을 따라가려면 멀었죠. 그런데 동서가 이유 없이 저를 깎아내리는 건 참을 수가 없어서요. 그랬더니 갑자기 저를 두둔하시는 양 구시더라고요. 기분 풀고 다음에 오라고. 동서한테 한 소리 하는 것에 본인도 찔려 하셨다가 제가 치켜 세워드리니 기분은 좋으셨던 모양이에요. 하도 다다다다 말해서 제가 무슨 말 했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집에 오는데 남편도 속이 시원했다고 하는 거 보면 할 말은 했나 보네요. 이제 진짜 참지 않으려고요. 쓸데없이 또 저한테 핀잔 주고 본인의 자격지심 때문에 저를 힘들게 하면 동서든 시어머니든 한마디 제대로 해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댓글 덕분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댓글. 사람은 궁합 같은 게 있더군요. 시집 식구들 중에서도 유독 잘 통하는 사람이 있고 꼴 보기 싫은 사람도 있고 그렇죠. 동서와 시어머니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는 서로의 호감 같은 게 있는 것 같으니 그냥 내버려 두시고 서로 더 친하더라도 그냥 이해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제 경우도 시어머니가 질투의 화신으로 못 배우고 못난 거 평생 한으로 되어 누구나 다 질투하고 뒤에서 험담하는 여인이라 저도 바늘 방석에 삽니다. 저도 고학력이고요. 그래서 님의 입장 잘 압니다. 저는 아예 바보 행세를 하고 시어머니를 이 옷 참 예쁘고 잘 어울리세요 라든가 하는 아부성의 말을 달고 삽니다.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지만 철없는 시어머니 그냥 딸처럼 예뻐 보이는 점도 있고 해서 좋게 좋게 하자는 생각도 있고 해서 어차피 만나면 좋게 웃으며 잘 지내는 게 낫지 뭐하러 입 다물고 있던가 똑똑하게 굽니까? 다 이런 것도 재짓는 거 아니겠습니까? 재짓고 아니고가 중요하다는 건 아니지만 남을 불편하게 해놓고 오면 몇 달 동안 내 마음도 불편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기왕 1년에 몇 번 만나는 거 볼 때나 좋은 시간이 되도록 화기애애한 시간과 만남이 되도록 노력하는 게 모두를 위해서도 좋지만 또 애들을 위해서도 좋으니까요. 착하게 대하세요. 그럼 시간 지나면 다 알아줍니다. 잘 배우고 똑똑한 며느리, 인간도 되었다고 존경해 줍니다. 몇 년 걸릴 수도 있지만 반드시 그런 날이 옵니다. 그때까지 억울하게 당하는 일도 있을 것이고 두고두고 한이 되는 못도 있겠죠. 그때까지만 잘 참으면 잘 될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